네, 집주 여러분들 굿모닝입니다. 일단은 지금 좀 뉴스를 보면요, 딱히 뭐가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지금 특히나 이제 어저께 시간에 상한가를 갔던 아시아나 IDT 아시아나 항공 관련돼 가지고 대한항공 항진그룹 쪽에서 이제 그 아시아나를 품겠다 이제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지금 확인된 바 없다, 우린 돈 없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왜냐면 대한항공 자체가 워낙에 그 뭐야 누구였지? 조현아랑 그쪽 해가지고 이제 뭐 워낙 집안 싸움을 좀 많이 했었고, 그 집안 싸움을 통해 가지고 이제 뭐 지분 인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자기네들 돈 없다 했던 거를 약간 거의 뭐 국내적으로 거의 확인을 진해가 시켜줬는데 아시아나를 인수한다고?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예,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한국경제라든지 이런 데 보시면 지금 약간 거의 메인으로 지금 이제 기사를 띄웠는데, 어제 시간에 상한가 갔던 애들 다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에어부산에다 금호산업, 아시아나항공, 뭐 아시아나 이까지 다 갔는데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만약에 얘네가 아시아나 애들이 이제 시간에 상한가를 갔는데 여기서 이제 그 뭐야 갭이 안 뜨고 조금 밑에서 시작한다고 해도 아마 여기 밑에서 시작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네는 그냥 구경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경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시간외로 떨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시가를 이 시간을 무시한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어쨌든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지금 약간 열기 단기가열로 들었는데 뉴스가 또 있었죠. 모더나가 또 어저께 올랐어요. 모더나가 또 어저께 올랐기 때문에 올라가지고, 그렇다면 또 뭐? 파미셀이죠. <laughs> 아, 파미셀. <laughs> 예, 봐야 됩니다. 제 집주비 분들 중에 이것 때문에 고통받다가 탈출하신 분, 예, 자꾸 파미셀 얘기가 다시 나오죠. 예, 짜증나실 건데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미셀 봐야 되고, 그리고 오늘은 그냥 딱 네 가지만 짚을게요. 파미셀하고요. 기술적 반등으로 한익스프레스, 이건 기술적 반등입니다. 한익스프레스, 화일약품, 그리고 홍정욱 관련주였던 KNN, 얘는 좀 얼탱이가 없긴 한데, 홍정욱이를 그 뭐야, 홍정욱님을 그 서울시장 그 보궐선거 후보군에다가 그냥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넣어버렸더라고요. 홍정욱 본인은 안 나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분명히. 어차피 이제 윤석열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본인은 대선 주자 아니라고 아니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쟤는 윤석열은 대선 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올라간 것처럼 홍정욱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시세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냥 오늘은 되게 보수적으로, 왜냐면은 예, 미국 증시 떨어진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보수적으로 그냥 딱 파미셀, 한익스프레스, 화일약품, KNN 이거 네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저도 어저께 큰 맘 먹고 또 질른 게 있기 때문에 오늘 집중 제대로 해야 됩니다. 오늘부터는 매일매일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불금 즐거운 주말 보내기 전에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